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주님의 복된 하루가 되어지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오늘 시작하는 우리 월요일인데 한 주간 은혜 안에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은총 안에 거하는 믿음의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 때마다 함께 읽고 묵상하고 또 결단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요한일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이 가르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사랑에 대한 이 말씀, 전체적인 이 요한 사도 요한의 이 메시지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구체적으로는 어떤 사랑의 구체적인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알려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놀라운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 사도는 이 말씀을 전체의 기본 바탕으로 두고 있는 것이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여러 축복이 있는데, 믿음 안에서 이렇게 축복이 있는데, 사랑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가장 놀라운 축복이다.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는 것이다. 그것이 요한 사도의 고백이자 우리에게 준 믿음의 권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에 대한 기준을 정하셨는데 어느 정도까지 사랑이냐? 사랑의 기준을 원수를 사랑하라, 이 부분입니다. 이제 우리 요한 1서에 나오는 이제 형제, 자매, 형제 이 부분 나오는데, 이 기준이 어디까지냐? 그냥 일반적인 형제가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고 형제들을 사랑해라. 이것이 우리의 사랑의 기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원수도 사랑하는 것은, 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원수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독생자를 죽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를 십자가에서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또한 하나님처럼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바라고 계신다는 거죠. 그냥 우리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그냥 허공의 뜻말로 사랑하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사랑하라. 그 하나님처럼 어떤 사랑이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던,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까지도 우리가 해야 된다. 사랑까지 그 기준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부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죽으셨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래 근본 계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목숨을 대서 사랑하고 그 이웃들에게 그 하나님 사랑을 흘러보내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완성이다. 우리 성경에는 온전하여 짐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랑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서 받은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흘러 넘치게 하는 것. 구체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그리고 세상에, 하나님께 당연히 이 자연에, 이 우주에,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과연 그렇다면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처럼 우리가 사랑하라고 하는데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 근데 이 요한 사도의 메시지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로, 우리 능력으로, 우리가 생각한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부어주시고, 그래서 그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처럼 사랑하도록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을 성경 뭐라고 하냐? 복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주님부터 받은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구체적인 여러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지만 그래도 근본적인 이 요한 사도의 말씀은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그 받은 사랑을 우리가 의지가 아니라 우리가 부여받은 그 하나님의 받은 그 사랑을, 은혜를 넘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복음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처럼 이렇게 사랑하는 일인데 이게 가능한가? 그런데 우리에게 무슨 말씀 알려주시는가 하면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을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로는, 우리의 뜻으로는 사람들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데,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고 우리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들 그런 생각 때문에 거기까지 이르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다고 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불가능 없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머릿속에 불가능 생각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까지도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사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요한사도 1장에서 우리 4장까지 읽어왔는데, 읽으면서 요한 사도가 가지고 있었던, 요한 사도가 이것을 구체적으로 신학교에서 가르친 교리책이 아니고 교회들에게 보내신 편지 아닙니까? 이 교회들의 상황이 있었는데 그 상황이 무언가 하면 이웃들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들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이것이 온전한 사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자기 마음에 안 맞는 사람들 사랑하지 못하고 원수된 사람들 사랑하지 못하니까 이것을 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는 우리 의지로 능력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내용을 보면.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거고, 예수를 통해서 오신 우리에게 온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들 이웃들에게 전하고 흘러 넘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이다, 뜻이다. 그리고 받은 사랑을 그렇게 흘러 넘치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이것이 복음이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음, 사랑을 흘러 넘치게 하는 이 복음이야말로 귀한 것인데, 이것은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가 안 된다고, 우리 인간의 의지로 안 된다고, 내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고.
이것이 말이 안 돼. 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불가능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완성이다. 온전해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그래서 두려움을 내쫓는 사랑이라고 제가 썼는데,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요한 사도의 이 사랑의 저는 아주 정점과 같은 아주 강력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이 되신 하나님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오히려 두려움을 내쫓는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 여러 종류의 두려움을 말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데, 내가 다른 사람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데, 불가능한데, 이런 두려움이 인간에게는 있는데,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그리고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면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그 온전한 완전한 사랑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내쫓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나오죠. 우리 첫 번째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 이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이 스데반 집사는 자신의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면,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 알지 못합니다. 이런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이것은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으로 이렇게 고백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아무리 신앙적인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돌을 던져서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죽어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주님, 저는 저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용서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 본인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받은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 두려움이 없다고 하는 이 두려움을 내쫓는 하나님의 사랑이 임했기 때문에 이 죄를 그대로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할 수가 있고 천사의 얼굴로서 하나님께 돌아갔다는 것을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의 믿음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게 되어질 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나가면서 해야 되는 이 사랑들, 이것은 엄청난 사랑들, 또 무슨 엄청난 원수된 사람들을 사랑하는 뭐 이것도 포함되지만 이렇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됩니다. 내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장 가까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내 삶을 나누는 사람들, 그리고 친구들, 우리 교우들 사랑하는 것, 이렇게 시작이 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게 너무 큰 쪽 생각하니까 굳이 사랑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삶에 가장 가까이 있음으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갈등들, 힘듦들, 이런 대립들, 이런 속에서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형제까지도 사랑해야 된다. 형제까지 사랑한다. 21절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하는 것이다. 처음 제가 말씀드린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되는데, 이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되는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사랑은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나는 도무지 하나님처럼 사랑하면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내 남편을, 내 부인을, 내 자녀를, 내 친구를, 이웃들을, 내 우리 교우들을, 때로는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해를 끼치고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나? 이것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처럼 사랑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이것을 본을 보여주셨는데, 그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사랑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교우 여러분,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 사랑할 수 있을까? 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랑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다. 그 용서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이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사랑하는 두려움이 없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장 가까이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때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의 세상 사람들을 또한 사랑하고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온누리의 이 자연을 또한 우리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